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요즘에 정준영 사태가 터지면서요.
예. 예.
어, 떠오르는 분이 한 분 또 있어요. 여자분.
그렇죠.
음, 여자분 한 분 있는데, 그러니까 이분 남편 때문에 조금 논란이 많이 되고 있어요.
예. 그렇죠.
아, 근데, 음, <laughs> 이분 보면서 사람들이 되게 많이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남자복 없는 여자.
뉴스에도 나오더라고요. <laughs> 뭐 그렇게 따지면 여자복 없는 남자들도 있을 테고, 뭐 남자복 없는 여자분들도 계실 텐데, 모든 거는 지구의 반은 여자고 지구의 반은 또 남자예요.
그쵸? 네.
뭐 여자가 더 높은 서열에 있을 수도 없고 남자가 더 높은 서열에 있을 수도 없어요. 둘이는 오십 대 오십이거든요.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남자, 저희 이렇게 법당에 찾아오셔서 말하시는 분의 한 칠십 퍼센트가 여성분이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그분들 중에서 나오는 말이 심심치 않게 나오는 말이, 왜 나는 남자복이 없어요? 어, 왜 누구는 이러는데 나는 걔 학교 다닐 때 나보다 공부도 못했고 나보다 더 안 좋았는데 걔는 이렇게 잘 사는데 왜 나는 이럴까요? 내 동생은 이렇게 사는데 왜 나는 이럴까요? 뭐 이런 분들이 꽤 있으세요. 근데 남자복이 있는 분이나 여자복이 있는 분들의 특징이 다 있어요. 남자복이 없는 여자분들은 똑똑해요.
아, 그래요?
네, 똑똑해요. 똑똑하고 야무지고 나쁘게 얘기하면 싸나워요.
음.
남자한테 뭐를 미루지를 않아요. 너가 이거 안 해도 난 상관없어. 내가 할 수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자신감이 너무 많아서 어, 막말로 못 질, 못하는 여자분 거의 없어요.
음,
어, 나는 이거 못해 하고 미뤄야 되는데, 남자분들이 또 그때그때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조금 있다 나중에 뭐 이렇게 많이 미루, 미루는 분들이 계세요.
음, 음,
그러면 성질이 급하고 똑똑하신 분들은 자기네가 그냥 해. 야, 너한테 안 시켜. 내가 하면 돼. 뭐 이렇게 자기를 어떻게 보면 혹사시키는 거죠. 근데 자존심은 대쪽 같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그분들 나이대가 남자분은 좀 다른데 여자분들은 이제 보통 서른여섯,
음,
오십일곱,
음,
마흔하나, 마흔여섯, 마흔여덟, 오십, 육십일, 오십사 요 정도.
이분들이 남자복이 없어요.
예, 남자복들이 없어요. 왜냐?
어.
너무 똑똑해. 남자가 안 해줘도 내가 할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는지 몰라서 그냥 자기 스스로 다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요, 선생님. 남자가 차문을 열어주기 전에 그냥 차문을 열어버리는 경우.
어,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성격이 급하고 똑똑하신 분들이에요.
어, 아,
그래서 너무 똑똑하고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목마르면 본인이 물을 파는 거야.
음,
남자분한테 파달라고 밀어도 되는데 저거 언제 팔지 모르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성격이 급한 거야.
음,
야, 너 안 파줘도 좋아. 내가 팔 수 있어. 이까짓 거. 그러니까 자신감이 많고 똑똑하고 싸나워서 그러는 거야.
음,
나쁜 말로는 싸납다고 하고 좋게 얘기하면 남한테 미루는 미덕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근데 이제는 조금 나이 계신 분들은 그냥 다 할 수 있어요. 못질 못하는 대한민국 여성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봐요.
음,
특히 아줌마, 우리나라가 줌마가 굉장히 세계적인 이슈잖아요.
그쵸.
우리나라 줌마들은 세계에서도 못 건드려요. 이 줌마 부대는 그 정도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그냥 어머니 힘이 아닐까요?
그렇지만 그러니까 밀어요.
음,
아들들한테 해달라고 하고 뭐 사위한테 해달라고 하고, 그렇지 않으면 뭐 아들이나 사위가 없으신 분들 자기가 해줘.
음,
기다리세요. 한 번 기다려, 두 번 기다려 하다 보면 남편복이 생겨요. 기다리지 못하는 성격 탓으로 남자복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좀 미, 밀어보세요.
아,
그 미루는 거 한두 번 연습하면요, 자꾸 돼요. 이제는. 내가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난 못한다 생각하세요. 그러면 남자복이 자동으로 생겨요.
오, 진짜 재밌네요.
예.
선생님 또 없어요?
뭐 여자복이 많은 분들도 있죠.
음,
그런 분들은 남자 나이로 오십둘?
음,
오십둘이 여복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남자 나이로.
음,
근데 평균치예요. 다 그렇다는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음, 음,
그리고 또 서른하나,
음.
그리고 스물아홉,
아,
뭐 요런 요런 게 요런 나이대, 뭐 서른, 요 나이대가 지금 남자분은 많이 안 나오네요.
아, 근데 선생님, 여자복이 없는 남자 같은 경우는 무슨 특징이 있어요?
게으르죠.
아,
자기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그 자기 과시욕이 강하고, 그 과시욕이 강하려면 손발이 부지런해야 되는데 게을러요.
음, 음, 음,
대한민국 줌마들이나 아가씨들이 드세요. 똑똑하고.
음,
그리고 학력 수준이 우리나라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그 다섯 번째 안으로 들어갈 정도예요.
음,
국민적으로.
음,
왜냐면 많이 배웠잖아요, 여성분들이.
음,
근데 똑같이 배워서 똑같이 하는데 남자는 뭐 난 남자니까 하고 뭐는 권위만 내세우고 안 해.
난 그래도 이만큼 능력이 있어. 손발이 바쁘지 않으면 남자들은 여자들이 떠나요. 그 나이가 대체적으로 스물아홉, 서른하나 남자 복 있는 사람이, 그리고 오십둘.
음. 여자복 있는 사람이.
예, 남자들이 여자 복이 있는 나이.
아, 네. 그쵸.
이렇게 세 개밖에 안 가르쳐 주시네요, 우리 할머니가.
음,
근데 나는 여자 복이 있으니까 뭐 뭐든지 잘할 수 있어. 이런 마음가짐 버리세요. 지금 만나거나 살고 계신 분들한테 진짜 늙어서도 밥 얻어 드시려면 더 열심히 손발이 바빠야 돼요. 나이 먹으면 여성은 남성화가 되고 남성은 여성화가 된대요. 호르몬 자체가. 그리고 여자들의 힘이 더 파워가 세죠.
음,
그때를 대비하셔서 여성분들한테 잘하세요. 우리나라는 이 아줌마들이 보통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파워, 파워도 세지만 단체 협약력도 굉장히 뛰어나요.
음.
요즘 인터넷 못하는 아줌마들 없거든요.
맞아요. 무슨 맘, 무슨 맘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거기 집결되지 않으시고 뭐 도태되지 않으시려면 지금부터 아내분들이나 뭐 결혼하실 분, 앞으로 뭐 내자를 맞이하실 분들의 마음가짐 바뀌시면 평생 이 여자복은 갖고 가지 않나 생각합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